선생님이 저 쏘셨어요?
아이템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에 드림스케치를 입력하시면 드림스케치에게 맛있는 통아이스크림을 사주실 수 있습니다. 바닐라 맛.
아, 뭐 갈만한 곳이 없냐. <coughs> 틸티드 갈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너만 있는 줄 알아? 너만 있는 줄 알아? 사람 또 없나? 아, 작게 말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 크게 말하고 있네. <laughs> 차 소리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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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 야, 이 무서운 녀석 진짜. 와, 이런 애들 너무 싫어요. <laughs> 같이 죽으려고 해. 감히 날 때려? 같이 죽자! 하면서 그냥 자포자기형. 이거 부시 이제 총으로도 부서지나? 을룰룰. 망했어! 망했어! 어허허. 두 번은 안 통한단다, 친구야. 코로나 걸리면 네, 걸리지 마세요. 진짜 많이 아픕니다. 걸리지 마세요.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. 걸리지 마세요. 목 아프고 가래 나오고, 어우, 예, 장난 아닙니다. 안 걸리는 게 최고예요. 아, 이게 기울어지네.
아하하하하. 이거는 쳐주고 싶다. <laughs> 어디에서 쌌니? 이거를 잡아당기려고 했다고? 아니 선생님 뭐가 그렇게 불만이셔가지고 로켓을 빵빵 쏴대셨습니까? 저는 님 모르고 있었는데. 이게 맞아? 근데 이게 맞네요. 각도가 패치됐나? 원래 위에서 아랫사람 안 맞았거든요? 총으로 쏠 때? 패치됐나? 지금 쏘니까 맞는데? 선생님 갑니다. 선생님이 저 쏘셨어요? 못된. <laughs> 야, 재밌어 보인다, 야. 어? 뭐야? 개꿀? 있자. 가야 됐네요. 견제받겠네요. 된장. 저 친구 행복하겠다. 히히, 나 in circle이다 하면서 행복하겠다. 이거 내가 다 부셔버리면 어떻게 하려나? 순식간에 고쳐버리는데? 아, 이거를 못 맞춰? 어라라? 아니, 엄청난 포기. 아이고, 위에 먹었네. 먹어라 그래. <clears throat> 그렇지.
아!
Nope.
와, 나 미쳤나봐. 나 진짜 미쳤나봐. 아이고야. 제대로 공격받으셨네요. 근데 이 친구 어떻게 나오려고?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GG. <laughs> 아유, 친구야, 좀, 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다니렴. 일찍 일찍 다녀야 돼. 그렇지. 폭풍 시간도 생각하고, 임마. GG.